야, 이거, 되냐, 저거? 지나, 아, 자빠졌어. 아, 죽었어.
여기 이렇게 좀비가 많아?
여기가 거긴 것 같은데? 내가 아까 말한 교도소 그거 같은데?
여기도 와야 되는 곳이었나?
그럼 나중에 가라고 하지 않을까? 전월 따라가다 보면. 아, 시끄럽게 하네, 이 새끼. 응? 저기 좀, 저기 뭐, <laughs> 준비 하나 있었는데요.
어, 뭐야, 저기 좀비 하나 있었네.
개무시하고.
아, 자꾸 쫓아오네.
예, 고슴도치 됐어.
그러니까 얘 왜 이렇게 안 죽냐? 버그, 거의 버그인데, 이거? 어, 씨.
오, 쉣!
어, 쟤 화살 꽂힌 거 봐.
볼트 스틸.
징그러. 아, 오케이, 오케이.
볼트 업. 야, 천 한 개는 좀 너무 심하지 않냐? 몇 개씩 줘야지.
<laughs> 얘 하나가 어디야? 이게 나뭇잎 10개 들어가나? 그렇지 않나?
아, 그래? 그렇게 많이 들어갔나?
천 만들 때? 10개인가? 5개인가? 아무튼 그런 거 생각하면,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해야지.
응? 뚫렸네?
어, 개구멍. <laughs> 집이랑 멀지 않았는데, 우리가 여기 한 번도 안 왔네.
거의 맵상 끝일걸, 이게, 그지? 와, 야, 이거 같이 와야겠다, 나. 와, 씨.
<laughs>
근데 뭐, 와, 뭐 시체가 몇 개야, 이거.
소형동물도 간간이 내장을 주긴 하네.
아, 그래?
그래서 덜 부족하구나.
음. 와, 뭐야. 나왔다 보니까 고장나 있어갖고 난리 났네.
어, 진짜? 왜 고장났지?
오늘도 전기와의 전쟁이겠네.
<laughs> 언제까지 그러려나.
세탁기 이렇게 만들어. 어, 어,
어, 바로 되네.
어디다 만들까?
대충 만들어.
그래, 일단 대충 만들어.
그래도 얘는 양심 있다. 정비 키트 하나 들어가네.
<laughs>
<laughs>
어, 웨이브 시작했어.
안 돼.
야, 나한테 왜 그래?
빵 터졌다, 진짜. 그냥, 어, 오나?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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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오고 있어, 오고 있어.
아,
<laughs> 오고 있어.
왜 이렇게 궁핍한 거야?
<laughs>
어때, 상황이?
상황이?
어.
이제 와야 될 것 같아. 오, 싫어졌어. 어, 와야 될 것 같아.
어, 이거 뭐야? 오, 예.
아! 아, 씨. 아. 어, 너 오빠 뒤에!
뭐, 어떻게 된 거야, 이거? 어? 어떻게 된 거야?
어, 터졌어.
어, 어, 야, 나,
어, 내 가방 어디 갔어?
죽겠다, 죽겠다. 죽었어. 너 가방? 바닥에 떨어진 거 아니야?
어, 찾았어, 찾았어, 찾았어. 찾았어, 찾았어.
야, 이제 겨우 1웨이브였는데. 아,
아, 약간 너무 어이없겠어. 또 큰, 아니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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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.
오케이.
왔어, 왔어. 응.
야, 끌려갔어. 아, 아니, 야, 이게,
교회 파티는,
아, 대박이었다, 진짜. 아, 총알이 없어, 이제. 이제 총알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.
아, 뭐야.
야, 애들 세 번째 오는 것 같은데? 야, 켜야 돼, 얘 켜야 돼, 저거.
벌써?
내가 킨다?
응. 아, 나 총알 한 발도 없는데, 지금? 어, 뭐야, 박격포 부셔졌어?
어?
박격포가 없어졌는데?
아, 부서졌나 봐. 헐.
밑에 재료 같은 거 안 떨어져 있었어? 아, 망했다. 나 지금 총알도 하나도 없는데. 이거 불타는 거 맞다, 오빠. 완전 망했다.
아,
아, 도대체 박격포 언제 부셔졌지? 나 지금 손에 아무것도 없어.
일단 터지는 애 일단 먼저 잡아야 돼. 아, 오. <laughs>
어, 집이 타고 있어. 아, 집이 불타고, <laughs> 오빠 집이 불타고 있어.
안 된다!
대망, 대망.
집 먼저 구하.
잠깐만, 내가 할게. 오빠 끌고 있어봐.
루팅했어?
어, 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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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.
오케이, 오케이. 야, 이거, 되냐, 저거? 아, 아, 자빠졌어. 아, 죽었어.
아, 여기서 업그레이드. 안 돼!
야, 너한테 가는 거 아닌가? 아, 나 다시 나한테 온다.
아니, 수리를 못해. 아, 나 진짜. 불타가지고 수리 못해. 아, 자꾸 업그레이드가 또. 아, 진짜 미쳐버리겠네, 진짜.
오! 아, 근데 너무 지금 걷잡을 수가 없는데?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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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자, 다시 한번 내려가.
아, 내려, 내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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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렸어. 컴온, 컴온. 아, 저 집 어떡하냐? 집 무너지겠는데, 저거? 나 수리할 수 있겠어?
그래서 하는 거 최대한 하고는 있어.
근데 이게 수리하는 속도보다 번진 속도가 더 빨라.
어, 나 진짜 잠깐 전개하러 온 사이에. <laughs>
아, 난리 났어. 어떡해.
일단 돈 먼저 살리고. 애들 다 잡았냐, 우리?
없어졌어. 아, 애들이 덫으로 막 들어오고 막 그랬었거든.
잡은? 어.
나 따라가지고. 그래서 죽었나 봐. 어, 박격포 너무 빨리 부셔진 거 아니야? 근데 말도 안 되는 게 어, 바닥이 남아있는데 박격포만 부셔졌다고?
박격포만 집중 공격, 왜 부서졌지?
어, 말이 안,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데 버그 아니야? 이거 증발한 거 아니야? 이거 오빠 밑에서 얘 재료들 봤어? 부셔졌으면 재료라도 있어야지. 어, 이건가? 엔진 있네?
<laughs> 응이 엔진이 왜 거기 있을까? <laughs> 엔진이 왜 거기 있을까? 아, 이거 돌 얼마 하지도 않는 거라. 왜 업그레이드 안 했을까? 진작에.
<laughs> 그니까. 굳이 나무로 지냈어야 했을까.
아, 진짜.
어쩐지 하고 싶더라.
어, 이상하게 하고 싶긴 했어. 어, 이게 이상하게 움직여.
있는 거
어, 문어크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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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. 야, 이거 보스야?
점프하는 거 봐.
야, 얘 점프하는 게 예사롭지가 않아. 막 특수 공격해. 점프해서 막 내려뛰고. 야, 점프하는 준비 처음 봤잖아.
아니야, 점프하는 애들 있어.
어, 그래? 난 돌진만 봐가지고.
응. 뭔가 처음부터 끝까지 엉망진창이었어.
<laughs> 맞아.
<laughs> 이거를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는데,
아, 뭔가 시작부터 잘못했어. <laughs>
어. 이럴 줄 알았으면 처음부터 박격포 킬걸.
아, 그러게.
어차피 못 쓸 거였으면. 짜증나.
이렇게 될 줄 알았네.
아끼다, 진짜 아끼다 똥 됐다.
이게 우리가 공간을 너무 협소하게 써가지고 지금 그런 문제도 좀.
그치. 좀 넓힐까 봐.